안녕하세요, 크래바스입니다. 삼국지 12PK 적벽대전 유장. 자막이 없네. 자, 일단은 뭐 시작해보죠. 노래소리가 좀 작은가? 브금이? 게임 소리가. 자, 일단 시작해보죠. 이제 어제 이제 영웅 적벽대전 유장 지난 얘기 가도록 하죠. 이제 유장은 제동, 성도, 강주를 가지고 시작을 하게 됩니다. 그 상황에서 이제 저는 시작하자마자 공백지인 운남과 영안을 차례로 먹고, 이제 상업도시인 영안과 이제 운남에는 통상이니까 계략부를 짓습니다. 그 상황에서 이제 저는 조조와 동맹을 맺어서 이곳에 있는 이제 기법소로 이것저것 기법 연구도 하고, 그러다가 이제 조조는 적벽대전 시나리오이기 때문에 굉장히 세력이 강대하죠. 이쪽 위쪽도 조조가 다 먹고 손권군도 거의 무너져 가길래 저가 이제 조조와 동맹을 끊고 끝나니까 바로 한중과 장안, 천수, 서량으로 올라갔습니다. 동맹이 끝난 바로 다음 턴이라서 군대가 많지 않았어요. 그래서 무난하게 먹은 상황인데 이제부터가 중요하죠. 문제가 몇 가지 있습니다. 첫 번째, 인재난. 인재가 너무 없어요. 도시는 9개, 현역은 32명. 이게 적벽대전 시나리오가 조금 후반부 시나리오다 보니까 인재가 많이 부족한 상황입니다. 천수에는 상업도시인데 일단은 시장 좀 지어놓고 됐습니다. 일단 이렇게 해놓고 여기는 이제 제가 순찰국을 지을게요. 나중에 인재가 충분하면은 순찰국에 애들을 넣을 수 있겠죠. 물론 그때가 언젠지는 모르겠지만 언제든지 되겠죠. 여긴 싹 다 순찰국 갑니다. 원래 이게 통상도시는 이런 식으로 활용하면 좋아요. 물론 도시가 많을 때, 도시가 남아 돌 때 이런 식으로 사용하면 좋습니다. 잠깐만, 일단은 유계가 서량 한번 갔다 와.
すぐ向かいまする。
군비들은 다 옮겨놨죠. 일단은 저는 영안, 한중, 장안, 강주 이 네 곳 빼곤 다 버릴 거예요. 이곳에 이제 인재들의 화력을 집중할 겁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조조군 한번 막아봐야죠. 여기 현역이 좀 많네?
お任せを。
여기 현역이 왜 이렇게 많어? 8명 딱 맞추죠. 장익은 싸워야 되니까 안 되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대부분 금조달이네. 애들은 이제 어디로 갈까? 장안으로 이동.
すぐ向かいまする。
8명 딱 맞춰요. 한중 쪽에 이제 토벌해야죠. 일단 한중에서 토벌 가고,
戦果を持ち帰りましょう。
일단 군대 뽑는 건 장안에서 뽑고, 돈은 이제 영안에서 얻고, 한중하고 이제 강주는 원군 보내는 용으로 사용하면 될 것 같아요. 자, 우선 토벌.
吉報をお待ちください。
토벌부터 가죠. 그러니까 우리 병량도 없네요. 병량도 모아야겠네. 마철이 여기 있다. 한번 잡아볼까요? 한번 잡아봅시다. 웬만하면 포위를 좀 해가지고
かしこまった。かしこまった。かしこまった。かしこまった。
나머지 올라가고, 창병은 여기 앞에서 대기.
お任せください。お任せください。かしこまった。かし こまった。お任せあれ。
소리가 좀 큰 것 같네요. 브금 소리가 좀 작은데. 자, 진행해보죠. 또는 조금 느리게. 저쪽 뒤로 가는 애가 한 명이어도 되려나?
かしこまった。
5번하고 한 거는 나가있어.
任せあれ。
빠져봐, 옆으로. 아, 못 빠졌다, 못 빠졌다.
かしこまった。
천리길부터 보내요.
お任せください。敵部隊が城門に迫っています。
천리길처럼 어차피 등용 안 되는 애들 보내고요.
お任せください。お任せください。
여기에 월길이 오네?
かしこまった。
아단에 버리고 다 나가.
お任せください。かしこまった。
저쪽 애들을 잡는다.
お任せください。
궁병들은 왜 내려가니?
お任せください。
잠깐만, 마철이 돌아오네?
お任せください。お 任せください。
아, 얘도 왜 위에서 안 쏘고 자꾸 내려오냐?
お任せください。
역부족이죠?
かしこまった。 かしこまった。
이쪽으로 이동해요.
味方部隊が陣を制圧しました。
자, 얘는 평지에 있는 거 맞지?
かしこまった。
빠져봐.
かしこまった。
평지에 있는 거 맞지? 평지에 있어야 된다.
かしこまった。かしこまった。
적은, 잠깐만. 마철 때리지 마.
かしこまった。かしこまった。 お 任せください。
저는 들어가.
かし こまった。
마철을 때리면 안 돼요.
かしこまった。
슬쩍 몇 명 빠져봐, 상병들.
かしこまった。
슬쩍 옆으로.
敵部隊に陣 を奪われました。
하던 짓 해.
かしこまった。 か しこまった。
이거 먹지 마. 아, 저거 잡아야 되는데.
かしこまった。
자, 일단 냅둬.
敵部隊が城門に迫っています。
저기부터 잡는다.
味方部隊が陣を制 圧しました。
그래, 여기서 활 좀 쏴봐. 공병들.
お任せください。お任せください。
敵部隊に陣を奪われました。
かしこまった。
자, 요거를 잡아야 돼요. 잘 한번 해보죠.
かしこまっ た。
너무 느리다.
かしこまった。かしこまった。かしこまった。かしこまった。かしこまった。かしこまった。
딱 자리 잡아봐.
かしこ まった。かしこまった。
오케이, 잡았고요.
敵部隊が城門に迫っています。
저광단은 잠깐만, 천리길이 이쪽으로 나왔네? 아, 이거 참. 창방어 강화. 옆으로 좀 빠져봐. 못 빠지냐? 뒤로 빠지는 척하면서 5반 내려와. 슬쩍 내려와봐. 아, 그냥 잡아, 천리길. 올라왔죠, 완전히. 왜 위에서 못 쏘냐, 이거를? 애들을 위에서 못 쏘고 있지? 그래, 이렇게 쏴. 그렇지. 가지고 저건 죽여버려, 그냥. 자, 일단 최대한 포박을 해야 돼요. 오케이, 분신 터치가 죽였다. 자, 뒤로 이동. 포기한다, 저거. 저게 단가? 마철은 들어가 있나, 아예?
味方部隊が陣を制圧しました。
들어가. 이 길 제대로 막어요. 확실하게 막어, 길. 못 도망가게. 아, 도망갔네. 이제 두 놈 남았죠? 시간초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끌고 와보자, 한번. 들어가. 나와라. 니가 나왔냐? 궁수들이 쏘면 안 되는데 이거 쏘아버렸네. 아, 저 마철을 잡아야 되는데 마철이 안 빠져나오네. 집에서 안 나오네. 이 아래로 내려오고 천리길이죠, 얘는. 고위에서 한 번에 들어가.
敵部隊に陣を、味方部隊が陣を制圧しました。
자, 순식간에 들어가, 순식간에. 뒤에 빨리 막어, 기병 가가지고. 뒤에 뇌동의 뒤쪽으로 한 번 아래로 내려와. 얘는 어차피 잡을 수도 없는 애예요. 죽여, 그냥. 어차피 등용 안 되는 놈이긴 한데 이렇게 해서 잡고 다시 한번 끌어내보죠. 마쳐라, 나와라. 누구냐 이번엔 또. 너냐? 어디로 가게? 일로 가게? 아, 일로 오게?
좋아, 그럼.
お任せください。
이게 뭔 뻘짓인지 모르겠지만 인재를 하나라도 더 등용할 수 있다면야 이렇게 하겠습니다.
お任せください。お任せください。
자, 다같이 들어가.
お任せください。
제발 잡아라. 잡았다. 자, 다같이 빠져, 다같이 빠져. 마철 나왔다, 마철 나왔다. 애시당초 목표, 애시당초 목표. 원래 목표, 원래 목표. 침착하게 빨리 튀어. 멀리 빠져. 얘 공격이 뭐냐? 마방호 강화? 야, 쏘지마, 공병들.
お任せくださ い。
그래서 이동을 시켜.
任せやれ。
깊숙이 들어오게.
かしこまった。かしこまった。かしこまった。任せやれ。かしこまった。
お任せください。
공병들은 다 안쪽에 자리 잡아요.
お任せください。お任せください。
그렇지, 들어왔다.
お任せください。
포위망에.
お任せください。
후루룩 들어가, 후루룩.
かしこまった。
잠깐. 빨리.
お任せください。
후루룩. 10, 5, 1. 잡았다.
お任 せください。
됐어, 됐어.
お任せくだ さい。
끝내, 끝내, 끝내. 상견수. 병격본 이거 하나도 안 쓰고 있었네. 뭐 쓸 이유가 없으니까요. 끝내. 자, 잡을 만큼 잡았습니다.
我らの勝利です。
다행히 잘 잡았네요. 많이 잡았어요. 4명. 근데 저 중에 천리길은 일단 풀어줘야 돼요. 아닌가?
他国の使 者が到着しましたぞ。
아, 천리길 아니네. 미군 황홀령이 창병 파괴달래요. 몇? 1? 지금 우리가 필요한 게 병량도 좀 필요하고, 근데 병량 안 줄 테고 원사밖에 없어? 금은 우리 많어. 병력도 안 준대네? 됐어? 그럼 싫어. 어차피 얘네는 똑같으니까 필요 없습니다. 역병! 여기, 이렇게. 자, 독천 잘 먹이고 있어요. 허정이 일로 와야겠다. 여기 등용자가 누구지? 얘가 제일 높아? 아단하고 천리길. 천리길 시도.
かしこまりました。
순찰국에는 감시 있는 애가 있지 않냐? 아, 없네. 빨리 등용해야겠네. 요쪽에 걔가 잡혀있나 본데? 그래, 방덕? 방덕이 제하에 나왔네?
시장에서 일하고 있죠? 마철부터?
任せあれ。
월길부터. 일단은 포로인 애들부터 먹읍시다. 허정대 일로 와야겠다. 두 턴이나 걸려?
行っ てまいりますぞ。
좀 오래 걸리네. 잠깐만, 여기에 혹시 아니구나. 유장이 어딨지? 아, 여기 있구나. 여기 아직 남은 애들이 있었네. 아, 제조하느냐고? 유장을 그러면은 영안으로.
行くとしよう。
더 이상의 제조는 사실 크게 의미가 없을 것 같아요. 연노 부족한 데도 없고 이쪽 위쪽에 연노를 좀 보내야겠네. 한중까지만 수송을 하고 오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6명. 요리비 같다. 10만 개.
かしこまりました。
됐습니다. 선 넘기죠. 서량의 위배소, 수송, 입성. 자, 지금 포를 잡은 애들만 등용해도 좋아요. 인맥! 그렇지. 법정 줘야 되나? 법정인데 아래쪽에 있는데? 장송은 성도에 있지. 법정을 줘, 일단. 법정을 일단 주고, 법정이 위로 올라와야겠다. 됐어요. 자, 등용해보죠. 제발 포로들 탈출하지 마라. 자, 미군이 토벌하고요. 사실 조조가 지금 맘먹고 저 치면은 못 들을 일은 아닌데. 병력과 교환? 필요 없어. 월길.
あんたに忠誠 を誓おう。
뭐야, 안 들어왔어? 한 명 안 들어왔는데? 왜? 야, 80% 실패 아니야, 니는? 아, 진짜. 그지 같은 게 80% 실패했어요.
着手いたしましょ
아, 이래서 확률 게임은 믿을 게 못 돼요. 너 거기 들어가 있을 때가 아니긴 한데, 들어가 있어.
やるとするか。
그리고 이쪽에 얘네들은 됐어. 이제 안 해도 돼. 장송, 수송, 입성.
う。急ぎ向かい。
왕로는 능력치가 이러니까
早 速帰宅するとしましょ う。
장안 쪽으로 해줘. 장안에 인재가 좀 많은데 그럼? 뭐 어쨌든. 자, 한중의 위배소. 자, 증축해줄 게 좀 많죠? 여긴 순찰국이 있긴 있는데 감시가 있다.
お任せください。
자동 배속을 하면 왜 보수가 들어가냐? 저기. 보수가 뭐가 필요하다고. 지금 금수지 넉넉한데 시장에 들어갈 이유 없어.
か しこまりました。
농원은 더더욱. 하지만 농원은 들어가자.
자, 사람 없는 땅이긴 해도 증축은 하고요. 전차 좀 제조하죠.
着手いたしましょ
충차나 투석기 제조해도 사실 되긴 되는데 중장도 제조하고요.
う。お任せください。
자, 등용해봐 빨리. 마철.
以後、よしなに これよりお使いいたします。
천리길 등용 성공. 좋아, 좀 들어온다. 오늘 시작하자마자 나쁘지 않군요.
お任せくださ い。
천리길이 인맥이 있네? 근데 확률은 내가 더 높으니까. 천리길이 인맥이 있군요. 좋아. 여기 아직 인맥 있는 애 안 왔고. 누가 왔지? 네가 중장 제조.
着手いたしましょ
이거 브금 소리가 너무 작은데? 왜 이렇게 작냐? BGM 최대인데? 딴 걸 줄이고 컴퓨터 소리 키워.
う。了解した。了解した。
거의 안 들려 무슨. 됐습니다. 한중의 위배소
承知いたしました。
넣고. 자, 턴 넘기죠. 뭐야, 또 있어? 갑자기 커졌어 브금 소리가. 왜 이렇게
かしこまりました。
변덕스럽냐? 자, 턴 넘기죠. 아단.
今後ともよしなに。
자, 이제 여기서 방덕을 등용해야 되는데 갔나? 딴 데로? 딴 데로 이동을 했죠. 낙양으로 이동했다. 잠깐만, 여기 누구 왔어? 야, 인맥 부르는 애 어디 갔어? 아까 여기로 인맥 있는 애 오라 그러지 않았나요? 아, 여기 있다. 여기로 왔네. 40%.
かしこま りました。
아, 좀 낮은데 도전해보고요. 구현이 있었다면 좋겠지만. 걔는 어디로 갔지? 마초도 아직 제한해. 진양이면은 가까워졌다. 아까보다 저음보다 가까워졌어. 방덕 낙양. 마대는 어디 갔으려나? 마대는 들어간 것 같네요. 손건이겠죠? 진양이면 여기죠? 여기 방덕, 여기 마초. 빨리 내려와. 등용하게. 아, 법정을 위로 올릴까? 법정이 지금 인맥이 생겼는데 좀 애매해졌다.
はっ。
아, 감시에 있을 필요 없지, 더 이상. 자동 배속. 세입계산 5. 아, 이동했다, 방덕. 어디로 갔냐? 허창으로 이동.
등용이 된 건 아니겠지? 개로 마초가 간 것 같네요. 얘도 왜 이렇게 전국을 분주하게 돌아다니냐? 저놈들을 등용해야지 좀 게임이 가능성이 보이는데. 절도! 조조가 오겠다 이거죠. 영안으로 오겠네요. 군대 숫자 보니까.
大事が起きました。我が領内と敵軍が進撃を開始。
자, 첫 번째로 조조와 전면으로 붙습니다. 장임, 법정, 장익, 맹달, 냉포, 진식이 가야 되는 게 맞는데 원망이 있네? 기동력 약화. 얘 들고 가. 백도어죠? 백도어예요. 야, 아, 이거 불안한데. 중창 원목하나? 원목하고. 기동력 약화로 얘가 뒤에서 맞고 정공성 강화로 5명이 찌르면 되겠지? 원군도 맞고요.
吉報をお待ちくだされ。
궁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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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궁기. 여기는 중창도 없네?
任せておきな。
연노 있었나? 자, 막아보죠. 군대 차이는 많이 안 나는데, 군대는 우리가 더 많은데, 너무 이게 통무지청이 너무 차이가 커가지고 맞다이는 안 되고, 이게 지금 궁병이 우리가 나쁘지가 않긴 한데 좀 앞에서 몸빵을 해줄 애가 있어야 되는데 그게 없어. 원망이 있으니까. 자, 백도입니다. 원망.
かしこまった、かしこまった。かしこまった、かしこまった、かしこまった。
자, 봅시다. 내용들이 올라오고
かしこまった。かしこまった、かしこまった。
다시 가고, 병법진이 날라가고, 우리 이때쯤 내려가야죠.
かしこまった、かしこまっ た、かしこまった。
제가 속도 왜 이렇게 빨라?
かしこまった、かしこまった、かしこまった。
敵部隊に陣を奪われました。
쟤네가 좀 멀리 가야 돼. 기다려요. 충분히 기다려, 충분히.
かしこまった、かしこまった。かしこまった、かしこまった。
제발. 이게 시야에 안 잡히겠지?
かしこまりました。
잡히려나? 천천히 가봐. 제발 시야에 잡히지 마라. 이 시야에 잡히면 안 되는데. 잡혔다면 돌아오겠죠.
かしこまりました。
제발 조용히 조용히 지나가. 됐어.
かしこまりました。かしこまりました。かし こまりました。
자, 원망 끝났고요.
しこまった。
조용히 건너갈 수 있을까? 다 같이. 얘네가 올라가겠죠? 뭉쳤으니
かしこまりました。
나는 이 길을 막고 원망이 끝나고 가자.
しこまった。
정공선 강화. 화살 날라오기 시작했다는 거는 시야에 나왔단 거야. 뭐야, 왜 두 번 써?
かしこまりました。
두 번 쓴 거 아닌데? 아니구나. 두 번 쓴 거 아니구나. 두 번 쓴 줄 알았네. 때려봐라.
かしこまりました。
최대한 버텨줘야 되는데 얘가. 안녕 얘들아.
かしこまりました。
버텨.
かしこ まりました。
시간을 끌어 유리바. 괜찮아. 너의 무빙을 보여줘. 기동력 약파.
か しこまりま した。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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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됐어. 깔끔하다. Good. 잘 막았어. 잘 막았어. 순찰국, 아니 순찰국 없죠 여기에.
我らが勝利だ。
포로 잡히려나? 제발 잡혀라. 가규, 손예, 두농? 오케이. 좋습니다. 아, 풀어줘야 되나? 손예는 희망이 있는데, 등용대. 화타가 기병 공격 주고 갔고요. 계속 앞으로도 이런 식으로 막으면 될 것 같아요. 순차곡을 지을까? 아, 잠깐만, 여기 감시 있나? 무력순으로 봤을 때 감시. 손예, 아, 손예 포로지? 소화나 인재 중에 감시 있는 애 없나? 있기야 있을 텐데. 이영, 오만. 놀만한 애들. 이게 저번에 들어보니까 무력 차이는 없다던데. 네가 와봐라. 요거 하나를 부숴서 순차국을 지어야 되는데 웬만하면 뭐가 생기면 좋겠는데. 아, 생기는 건 없네요. 군악대 요런 거 괜찮은데. 일단 부실 거면은 병사 부셔야 돼요. 지금 시장을 부수면 안 됩니다. 금수지가 넉넉하긴 한데 여기가 사실 금 공급원이라서 금은 대부분 여기서 공급돼서 우리 진식을 여기로 가죠. 네가 절로 가.
かしこまりました。
이게 충분히 시간이 되네. 자, 증축 좀 하고요. 요런 식으로 계속 막으면서 인재 좀 빼먹으면 돼요. 하나 둘씩만. 물론 빼먹을 수 있을지는 의문이지만. 여기에 남는 인재가 좀 많죠? 얘네들은 내정해야 되는 인재야. 한중에 7명. 좀 남네? 남으면은 어디로 보내지? 성도? 성도로 가자. 성도로 가, 성도로. 그리고 여기서도 전투 인재 빼고는 이제 좀 보내자. 너무 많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80 이상 여섯. 일곱. 마철이 필요가 없겠구나. 아니다, 전차. 전 우리 기병 없죠. 기병.
기병이 마철밖에, 아, 월길이 이건 철차고. 전차 써야 되니까 마철 있으면 좋고, 궁병 중에 좀 가야겠다. 이엄 엄마는 우리 에이스 궁이고, 이렇게 넷, 나, 아, 창궁견수. 창병을 써가지고 창궁견수 해도 괜찮은데. 궁군병격 있어야 되는데. 아, 이거 있을 게 너무 많아. 궁군병격은 원군에서 어떻게든 뽑아보자. 그러면은, 황권이, 딴 데로 갈까? 월길이 가자. 월길이 한중으로 가고, 한 명 한중.
ああ、わかった。
그리고 왕보가 공군병격이거든요. 동화가 성도로 이렇게 하죠.
急ぎ向かいます。
됐어? 이러면 됐어. 여기 한 명 더 있어도 괜찮죠? 오케이. 됐습니다. 누구지? 동윤. 누구 아들이지? 얘가? 지금 등용할 수 있는 인재가 없대요. 없으면 찾아서라도 해라. 아직 충성도가 떨어진 애가 없죠? 자, 감시 있는 애가 오긴 왔어요. 등용될 확률은 낮긴 하지만 우리 연구도 좀 해야 되는데 사실. 우리 기법 연구 얼마나 있죠? 이쪽 아래쪽 거는 많이 했고 창병이 어느 정도 됐네. 오, 나쁘지 않네요 의외로. 궁병 쪽이 좀만 더 했으면 좋겠는데 이 정도면 괜찮아. 이 정도 했으면은 경기지는 언제 4를 찍었지? 아, 이건 받았지 조조한테. 됐습니다. 운반수 3, 세입개선 4. 다 됐어 이 정도면. 기병은 어차피 우리 기병 방어나 그런 거 하면 좋네. 됐습니다. 자, 여기 4명 도착. 자동 배속하면 안 돼요.
かしこまった。かしこまった。
군대 뽑아야지.
かしこまった。
お任せくだされ。
손예만 들어왔으면 좋겠다. 가규까지는 안 바래요. 가규는 좀 조조랑 친해가지고 못 들어오고 손예만 들어왔으면 좋겠어요. 손예만. 손예라면 가능성이 있어. 손예는 원래 조조였나? 근데 얘네들은 잘 사네요 아직. 의외로. 상업도시가, 아, 여강이 있지? 여강이 상업도시죠? 잘 사네. 그래, 살아라 니네는. 지금 상황을 보면은 전세력 무장 보면은 손권이 만만찮아요. 아, 아니구나. 조조가 세네. 뭐야, 감령은 언제 조조로 갔냐? 포로인가? 아닌데, 포로도 아닌데? 관우, 장료, 조조, 서황, 사마의, 감령. 장비, 제갈량, 제갈량. 마초는 지금 전국을 유람하고 있고요. 조운, 하우돈, 주유, 황충. 조조가 세구나.
나는 없어? 유장 없어, 유장? 아, 여기 유장 있다. 장임. 94. 제일 높은 게 94야. 마초랑 방덕 같은 애가 들어와야 돼. 어디 또 유랑하고 있냐, 이놈들은. 북평에 마초가 있고. 방덕은 근데 조조한테 들어갈 만한데 여기에 있나 본데, 방덕은? 여기까지 갔니? 그래, 여기까지 갔구나. 빨리 들어와. 돌아와, 여기로. 왜 거기까지 가 있어? 운남 부근에 뭐가 어쩌고저쩌고 있다는데 살펴볼 애가 없어요. 그냥 얘로 바꾸고 제조는 장임이 담당해.
お任せを。着手いたしましょう。
이렇게 돌려요. 얼추 기틀이 잡혀진 것 같죠? 이 정도면은? 영화는 아까처럼 방어하면 될 것 같고, 장안은 아직 한 번도 안 싸워봤는데 여기 수비가 가능하겠지? 이게 궁병대 화력이 안 나오면은 도저히 수비할 수가 없는 곳인데 지금 기병이 좋은 기병이 없어. 기병이 좀 센 놈이 있어야 되는데 그게 없죠. 그걸 해줄 애가 이제 마초 방덕인데 걔네 둘의 등용을 못해가지고 지금 전국 유람이라고 있고, 아, 이게 구현만 있으면 해결될 문제인데. 홍수 이쪽.